초집중.
자기주도 학습법
안녕하세요. 동대문구 교육비전센터 자기주도학습 프로그램을 강의할 전혜리.
윤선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초집중 자기주도학습법 중에 세 번째 시간인 메타인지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를 배우는 시간인데요. 뭔가 메타인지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어려운 단어가 먼저 첫 번째 순서에 나와 있어서요, 선생님.
그쵸, 그쵸, 그쵸. 네.
이 단어 어떤 뜻이죠?
이게 이제 어려운 이유, 무슨 뜻이죠?
<laughs>
알기 전에 어렵다고 하셨잖아요.
네.
우리 학생들도 그럴 거예요.
네.
영어, 한자, 메타, 인지.
맞아요. 영어도 어렵고 한자도 어려운데요.
네, 아마 메타라는 뜻은 잘 이해 못할 수도 있고요. 인지라는 것은 무엇인지 알 텐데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제 경험 중에서 조금 오늘 내용에 좀 제가 도움을 요청할 수 있을 것 같은 경험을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선생님.
아, 네네네네.
뭐냐면 제가 공부를 다 하고 어떤 시험을 치는데 분명히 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시험을 쳤어요. 근데 막상 시험을 보면 틀리는 거예요. 그럼 너무 <laughs> 결과가 만족스럽지가 못한 거예요. 분명히 나 알았는데. 그래서 열심히 그 부분을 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시험을 쳤는데 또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과정을 제 스스로 이름 붙이기를 너무 슬픈 악순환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아, 너무 와닿는데요?
제가 여기서 안다라고 느꼈던 게 거짓말인지 혹은 공부하는 방법이 잘못된 건지 이 부분을 한번 선생님께 좀 도움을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 기억하시죠?
네, 지난주에 했었죠.
거기서, 네, 그죠?
네.
그걸 보시면 처음 들었을 때 우리는 100%를 기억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안다. 나 이거 다 알아. 라는 느낌을 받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학습에서 습이라는 걸 하지 않으면 그 기억은 오래가지 않아요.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하루가 지나면 기억의 70%가 날아가서 33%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다고 해요.
맞아요. 네.
그런데 안다라는 느낌 정확하게 몰랐던 거죠, 사실은.
그러면 이건 착각했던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선생님, 이게 저만의 고민은 아니더라고요.
아, 그럼요.
한 프로그램에서 설문조사를 해봤는데요.
음.
문장을 잘 봐야 돼요. 학원을 다니면 공부를 잘 한다가 아니라 학원을 다니면 공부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 마치 저처럼 안다는 것 같은 기분이 든 것처럼 착각을 하는 상태를 말하는 건데요. 성적대로 친구들이 이제 답한 부분을 좀 분류를 해봤는데 상위 1% 이내 친구들 중에서는 학원을 다닌다고 공부를 잘하는 것 같다는 기분이 든다는 학생이 한 명도 없었다고 해요.
아, 네네.
그런데 상위권 10% 이내에는 26, 8%의 친구들이 아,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고요. 중위권, 하위권으로 갈수록 많은 친구들이 아, 학원을 다니는 것만으로도 나는 공부를 잘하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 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뭔가 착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우리 메타인지로 들어가 봅시다.
네.
왜냐하면 이 메타인지의 뜻을 알면 왜 학원에 다니면서 똑같은 학원을 다니면서 이런 기분을 느끼는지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네.
메타인지라는 말은 메타, 무엇 이상, 뭐 넘어서, 초월한다.
맞아. 뭔가 위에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인지는 안다라는 거예요.
아, 내가 진짜 아는지 아니면 착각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아는 거라고, 그런 능력을 메타인지라고 하는군요.
네, 네, 네. 네.
그럼 선생님, 무엇을 아는지 모르는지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나요?
일단 제가 홍길동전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싶은데요.
네.
홍길동전 이야기를 아시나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서자의 슬픈 이야기였죠.
네. 음, 네.
도둑질을 했던 것 같기도 한데,
더 쉽게 설명을 하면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요새 뉴스 많이 보잖아요. 근데 스마트폰으로 뉴스 볼 때 솔직히 말하면 그 뉴스의 그 내용, 본문을 읽지 않고 제목만 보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근데 네, 맞아요.
맞아요. 포털 메인에 떠 있는.
근데 학생들한테 질문을 하면 어떤 뉴스를 제가 제목을 말하면서 이 뉴스를 아나요? 라고 말을 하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뉴스의 이야기를 물어보면 읽어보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제목만 보고 그 이야기를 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뉴스를.
이건 뭔가 메타인지가 높은 사람은 저희가 이제 시험을 치고 나면은 쉬는 시간에 막 답을 맞추잖아요. 그랬을 때, 아, 나는 대충 몇 점 정도야 라고 했을 때 사실 되게 잘 맞는 친구가 있고 성적이 높던 낮던 간에 전혀 근접하지 못하는 <laughs> 친구들이 있는데,
음. 그래서 우리 메타인지가 약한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은 시험을 보면 무조건 나 100점 맞은 것 같아. 나 이번에 다 맞은 것 같아.
아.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우리 아마 어린 시절 기억하면 아실 거예요. 그러나 이제 학습력이 좀 증가할 때는 우리는 아, 이거는 못 본 것 같아. 뭐 이거는 잘못 본 것 같아. 그러니까 대충 점수를 파악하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하면 점점 메타인지의 능력들이 높아져 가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 문제는 틀린 것 같다, 맞는 것 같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알게 되는 거.
그쵸?
네, 이게 메타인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네, 네.
여기 그림을 보면 무언가를 들여다보는 나를 또다시 내가 돋보기로 보고 있고 그것을 또다시 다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아, 이게 그런 그림이었군요.
네, 그래서 뭔가를 진짜 아는지 모르는지를 또 밖에 내가 바라보는 그림인데요.
네.
제가 조금 알아보니까 메타인지라는 건 이렇게 두 종류로 또 분류할 수가 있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선생님께서 설명을 해주신 부분이 자기평가, 모니터링이라고도 하는데 내가 무엇을 아는지 모르는지를 스스로 체크할 수 있는 능력.
음, 네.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은 게 공부할 때 아는 것만 계속 공부하면 사실 빈 부분을 채울 수가 없잖아요.
아, 맞아요. 거의 일단원만 하게 되는 거 많죠.
네.
책의 앞부분만 까매지는 거.
네, 맞아요. 그래서 학습 효과를 높이려면 메타인지 능력이 중요하다는 선생님 말씀이 좀 이해가 되는 것 같고요.
그쵸. 네, 네, 네.
또 두 번째 분류로는 자기조절 능력도 메타인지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부족하면 어떤 방법으로 나는 이 부분을 학습할 수 있는지를 세우고 실행하는 능력.
이러고 보니까 저희 첫 시간에 배웠던 자기주도 학습에서도 메타인지 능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그러면 이 세 가지, 이 메타인지 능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어?
그러면 한번 하나씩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메타인지 강화법은 2단 백지학습법하고 약한 부분 찾기, 멘토 필수, 선생님 놀이가 있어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백지학습법. 일단 자기가 아는지 모르는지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자기 머릿속에 있는 거를 끄집어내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아, 네.
그런데 친구들은 뭔가 아까 말한 것처럼 홍길동전 아세요? 뭐 이런 뉴스 아세요? 라고 말하면 자기가 조금이라도 알고 있으면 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판단을. 굉장히 긍정적이죠?
네.
안다고.
<laughs>
자, 그래서 하얀 백지에 본인이 알고 있는 걸 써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국어 1단원에서 주장하는 글을 배웠다고 하면 주장하는 글을 배운 차례대로 적어보는 것도 괜찮고 떠오르는 대로 적어보는 거예요. 근데 아마 적게 되면 적고 나서 학습한 거랑 비교를 하면서 찾아보면 부족한 부분이거나 빠뜨린 부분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나오겠죠.
네, 그런 학습을 통해서 본인이 메타 인지를 하는 거죠. 무엇을 알았구나, 내가 모르는구나, 이런 부분들을 하는 거죠.
이렇게 백지에 해볼 때 정말 아무것도 없는 데서 써도 좋지만 여기 그림에 보면 소단원, 대단원의 단원명은 적어놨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에 시험을 보기 직전이라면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단원명만 적어놓고 그 안에서 생각나는 내용들을 적어보는 것도 어느 부분을 공부해야 될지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학기 초가 되면 이 단원명 적기를 하기도 해요.
아,
왜냐하면 단원명을 적는다는 거는 내가 무엇을 배울지 거시적인 안목에서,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듯이 보는 거거든요.
그러게요. 자, 그럼 이건 두 번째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한번 제가 설명해 볼게요, 선생님.
네네.
자, 약한 부분 찾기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 통나무를 세로로 잘라서 만든 큰 오크통이 있습니다.
네. 와인통이죠.
나무통이 있습니다.
와인통.
네, 그런데 약한 부분, 만약에 이 같은 길이의 통나무들 중에서 한 나무만 길이가 짧다면 이 안에 물을 담을 수가 없겠죠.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최소란의 법칙이 뭐냐면 약한 부분, 부족한 부분이 전체 성장을 결정한다라는 이야기라고 해요.
음. 아, 네.
그러면 메타인지라는 거는 내가 어떤 부분이 약한지를 알게 되는 거니까 약한 부분을 찾아야 되는데, 선생님 근데 솔직히 제가 <laughs> 틀린 문제를 아무리 모아봐도 그 문제들마다 다 약간 다른 문제들인 것 같고 왜 이렇게 계속 틀리는지 좀 알기가 어렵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우리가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거에서 학 배울 때 어떻게 배우느냐, 습 익힐 때 내가 어떻게 공부하냐를 자기 스스로 주도하는 것처럼 사실은 약한 부분을 찾을 때도 자기 스스로 해야 되는 게 맞아요.
네.
그런데 혼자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예를 들면 선생님이 문제를 푼 걸 학생들이 보면 제가 보면 아, 이 친구는 시 부분이 약하구나. 시 부분 중에서도 이 친구는 정서 부분을 찾는 게 약하구나라든가 어떤 진단을 내릴 수가 있는데 학습에 대해서 완전히 그러니까 익히지 못한 학생들은 자기가 지금 무엇을 모르는지조차 찾는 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음. 그리고 문제들은 약간 꼬아서 내거나 여러 부분을 복합해서 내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틀린 부분이라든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멘토, 뭐 선생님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학교 선생님한테 뭘 여쭤보는 거를 가장 강하게 권하는 편인데 성향에 따라서 선생님한테 여쭤보는 걸 힘들어할 수도 있으니까 멘토를 정하거나 뭐 언니, 오빠, 뭐 엄마 누구든지 좋아요. 그래서 본인이 어려운 부분, 뭐가 문제가 있는지를 찾아보도록 이유를 같이 진단해 보도록 하는 멘토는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보다 나보다 이 내용을 미리 학습하고 지나간 선배의 이야기라는 거군요.
어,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세 번째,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는 방법으로는 선생님 놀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 뭔가 그림을 보니까 칠판까지 이용해서 다른 사람에게 그 내용을 설명해 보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 여러분들 하브루타 학습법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중학교 과정 정도 되면 말을 하면서 설명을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메타인지에서 안다라고 말을 하려면 기본적인 게 들어있는 게 남에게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 네.
그러니까 알아, 알아. 선생님이 아까 홍길동전 얘기하실 때 저 안다니까요. 이거는 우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에게 남이 들어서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설명을 할 수 있어야지 안다라고 말한다는 거죠.
음, 진짜 내 것인 거죠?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놀이라는 거는 이 어떤 문제에 관해서 저는 사실은 친구한테 설명하듯이 보다는 동생한테 설명하듯이 해봐라 해요.
아, 더 잘 모르는 대상을.
왜냐하면 그렇죠.
음.
그러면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야 되고 더 쉽게 설명을 해주려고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학습이라는 건 좀 쉬운 단계로 이해를 하는 게 더 좋거든요. 자, 그런 방법으로 해서 선생님 놀이를 하면 우리 어떻게 되냐면 소리내서 말했기 때문에 암기도 더 잘 되는 거예요.
어? 암기법에서 배웠어요.
그렇죠. 그래서 학습이라는 건 사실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선생님 놀이를 하면은 아마 자기가 뭘 모르는지도 쉽게 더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인형이나 캐릭터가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설명을 해보면 좀 더 쉽게 설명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막히는 부분이, 아, 내가 이 부분을 명확하게 모르고 있구나라고 알게 되더라고요.
음.
네.
요즘은, 네, 제가 요즘 제가 많이 권하는 게 뭐냐면 유튜브 하듯이 저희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촬영을 해보면서 해보라고 해요.
아,
그러면 본인 나중에 보고서 아, 이 부분은 좀 내가 버벅거렸네. 뭐 이 부분은 내가 잘 모르는 것 같아.
네.
이런 부분들을 찾기가 더 쉬워요.
확인하기도 훨씬 더 쉽겠네요.
그럼요.
남아있으니까.
네네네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사실 백지학습법이나 약한 부분 찾기나 선생님 놀이가 전부 내가 배웠다고 안다고 생각하는 방법을 꺼내보는 활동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메타인지에서 이렇게 꺼내는 연습이 중요한 이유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음,
한 방송국에서 실험을 해봤는데요. 새로운 내용을 알려주고 10분간 공부를 하게 한 다음에 테스트를 하도록 했대요.
네.
그런데 테스트 직전에 5분을 더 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너는 5분 동안 그냥 내용을 눈으로 볼래? 아니면 문제를 풀어볼래? 라고 선택할 수 있게 한 거예요.
음, 네네네네.
그랬을 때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내용을 바라본 팀은 자신이 몇 점을 맞을 것 같아라고 물어봤을 때 높은 점수를 말했지만 그보다 낮은 결과가 나왔고요.
네.
문제 풀어보는 것을 선택한 팀은 몇 점을 나올 것 같아? 라고 물어봤을 때 그 점수와 굉장히 비슷한 혹은 그것보다 높은 점수가 실제 결과로 나왔다는 거예요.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이 원리는 뭐냐면 셀프 테스트를 하게 되면 문제를 틀리면서 이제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네.
그러면 뇌가 자극을 받는 원리이기도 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의 뇌는 자주 꺼내는 정보가 중요하다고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계속 말해보고 문제 풀고 해설해보는 것이 이 정보가 되게 중요해. 뇌야, 이걸 잘 보관해줘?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는 방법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네네. 네, 좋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메타인지를 위해서 향상시킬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음.
사실 영어, 수학, 국어 이렇게 과목 공부하기도 힘든데 지금 배우는 걸 쫓아가기도 힘든데 내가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 그 과정을 확인하는 과정까지 하기에 선생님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이, 맞아요. 할 게 너무 많아요. 네.
네, 시간을 다 어디다 잃어버렸을까요?
글쎄요.
<laughs> 그래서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준비해 주신 표, 굉장히 재밌는데요.
재밌죠?
네.
네, 저는 사실 이 표를 보고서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나는 시간을 이렇게 쓰는 것 같지 않은데 되게 바쁘게 살고 막 뭐를 하는 것 같은데, 자, 시간 보시면요. 인생을 80년을 산다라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야지 이제 평균적인 시간을 낼 수 있으니까. 자, 일하는 시간을 보니까 26년이에요.
80년 중에 26년.
네, 엄청나죠?
네.
잠자는 시간 25년이에요.
벌써? 벌써 50년이 없어졌어요.
그냥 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일하고 잠만 잤는데 TV 보는 시간이 10년이에요.
<laughs> 네.
나는 TV를 잠깐 잠깐 보고 쉬는 시간 동안 드라마 한 편만 봤어 라고 말했는데 인생으로 놓고 보면 10년이라는 시간, 엄청 더 재미난 걸.
인생의 8분의 1이라는 시간이. 선생님, 그리고 6번.
네, <laughs> 너무 재밌죠? 제가 5번 건너뛰고 6번을 넣을 수밖에 없었던 게 화장실 가는 시간 3년이에요.
네.
엄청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근데 화장실을 가는 시간이나 TV를 보는 시간, 휴식하는 시간이겠죠?
네. 네.
이런 시간들을 낭비한다고 사실 의식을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모아보니까 정말 큰 시간이 사라지는 거네요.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시간 관리를 이렇게 의미 없이 사라지는 시간이 없도록 시간 관리를 잘 하기 위해서 조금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다고 합니다.
네.
바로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라고 해요.
아, 이거 중요하죠.
네, 시간을 돈에 비유하면 저는 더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
아, 뭐든지요. 돈으로 계산, 우리 친구들 수학 계산도 돈으로 하면 더 잘해요.
맞아요.
네.
그래서 나에게 용돈이 10만 원 있을 때, 아, 정말 생각만 해도 좋네요. 10만 원 있을 때 무엇을 먼저 사고 싶은지 우리 예산을 세우잖아요.
오. 아, 네네네네.
네, 그렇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을 매겨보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시간이나 돈이나 한정되어 있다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 보면 이제 X축과 Y축이 있는 그래프가 보이는데요.
네.
X축 같은 경우는 긴급함, 긴급하지 않음으로 돼 있고 위로 올라갈수록 중요함, 중요하지 않음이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어떤 일을, 내가 해야 될 일을 이 사사분면에 위치를 시키면서 이게 중요하고 급한가? 중요하고 급하지 않은가를 한번 구분해보는 그래프인데요.
네.
이 그래프의 이름은 바로 시간관리 매트릭스라고 합니다. 네, 한 번씩 사사분면을 살펴볼 텐데요. 1사분면 같은 경우는 긴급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예를 들면 당장 내일 검사 맡아야 되는 수행평가?
오, 네네네.
예정되어 있는 친구들하고 하기로 한 팀플 회의?
중요하죠. 네. 날짜를 어기고 나면 점수를 받지 못하죠.
네, 무섭습니다.
네.
그리고 2사분면 같은 경우는 긴급하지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일. 이거 잘 떠오르지 않는데요.
뭘까요?
미뤄도 될 것 같은데, 네, 예를 들면 건강관리라거나 아니면 가족과 보내는 시간.
긴급하지 않으면 중요해요. 오. 네, 네.
누가 재촉하지 않지만 인생을 길게 봤을 때 정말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3순위 같은 경우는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일. 이거는 뭐 갑자기 눌리는 초인종이나 아니면 쉼없이 저를 핸드폰으로 손이 가게 하는 SNS 알람.
아, 네네네네네.
왜냐면 지금 당장 확인해야 될 것만 같잖아요.
어, 긴급한 거 같아서 보지만 중요하진 않죠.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마지막은 긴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일입니다. 예를 들면 끝없는 SNS 탐험.
드라마 보기.
네, 휴식 시간 이상의 어떤 활동들을 말하는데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활동지를 보면서 여러분들의 하루를 채우는 일들을 네 가지 영역에 한번 앉혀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니, 이걸 생각을 해보는 것만 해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 게, 우선 사실은 잘 떠오르지 않았어요.
<laughs> 맞아요.
네.
그런데 이 활동지도 아마 저희가 이 강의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면서 활동지를 같이 보내드리게 될 텐데요.
음,
이 사사분면을 한번 채워보시면서 나는 어떤 순위로 일들을 결정하고 있는지, 혹은 내가 지금 하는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무엇인지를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네. 되게 많이 반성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마감이 다가왔는데 꼭 보는 드라마 본방사수라는 <laughs> 이름으로 네, 원래 사사분면에 있는 일을 <laughs> 거의 네, 부끄러운 마음이 듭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사분면, 그러니까 나의 진로 탐색, 복습, 운동, 그리고 취미활동, 생각을 정리하는 거, 일기 쓰는 거, 이런 것들은 누가 안 한다고 누가 혼내지도 않고 나를 보채지도 않지만 길게 봤을 때 어떤 나라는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요한 활동들이기 때문에 항상 염두에 우선순위에 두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이렇게 선생님 우선순위 정하는 법을 조금 알아봤는데요. 이제는 좀 구체적으로 그럼 시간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그런데 선생님 시간은 제가 놀고 있어도 똑같이 흐르고 제가 중요한 일을 해도 똑같이 흐르잖아요.
아, 네네네네. 네, 그래서 시간을 그러니까 이렇게 시각화시켜서 보는 방법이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는 것처럼, 네.
시각화요? 네.
그러니까 시간이라는 거를 이제 나눠서 생각을 하는 거죠.
네.
화면 좀 띄워주세요. 네. 전체 시간이 있고, 고정 시간이 있고, 가용 시간이 있고, 시간에 이름을 붙여보는 거예요.
전체 시간은 일단 24시간.
그렇죠. 누구나 다 24시간이 있는 거니까.
하루를 기준으로 한다면?
그 다음에 이제 고정 시간은 뭐 학교에 간다든지 학원에 간다든지 정말 그냥 늘 정해진 시간이에요.
아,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시간인 거죠.
고정되어 있어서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시간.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용 시간이 이렇게 다 쓸 걸 쓰고 나서 남은 시간을 말해요.
아, 이미 정해져 있고 내가 따로 계획할 필요가 없는 일들을 고정시간이라고 하고, 전체 24시간 중에서 고정시간 빼고 나서 남은 시간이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가용시간이군요.
음? 네, 네, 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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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 저희가 뭐 학교 가는 시간, 그러니까 학교 수업을 듣는 시간 7시간 정도, 잠자는 시간 한 8시간 정도, 그리고 또 학원 수업을 듣는 시간이 3시간 정도라고 하면 벌써 18시간 정도가 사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고정시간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 그렇지만 그 계산을 빠르게 해보셨죠?
그런데,
계산을 해보면은 가용 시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으로 7시간이나 남아요, 사실은.
네. 사실 근데 저는 하루를 보내면서 시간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시간이 이렇게 조각조각 남는 거예요. 통으로 7시간이 남으면 자, 뭐 예를 들어서 10시부터 몇 시까지 노는 노는 시간이야가 아니라 학교를 왔다 갔다 할 때 하는 시간에서 좀 남는 시간, 또 밥 먹고 나서 그냥 좀 이렇게 쉰다고 하는 시간, 뭐 예를 들어서 병원에 가서 좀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 이런 시간을 짜투리 시간이라고 말하는데 저는 토막 시간이라고도 말을 하거든요.
아, 음,
네.
어떤 일을 기다리거나 준비하면서 보내는 시간이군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시간들을 우리가 잘 못 찾기 때문에, 왜냐면은 시간에 이름을 붙여서 쓰지를 않았던 거예요.
맞아요.
그냥 썼기 때문에 사실은 그러면 나한테 가용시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 7시간이 있다고 하는 이 토막 시간들을 찾아서 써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항상 가방에 책을 넣고 다녀요. 그래서 뭐 병원을 가거나 뭐 버스를 기다리거나 지하철을 타거나 하면 책을 읽는데 사실은 못 읽을 때도 있지만 사실은 시간이 돼가지고 뭐 한 페이지, 뭐 한 장 이렇게만 읽어도 하루에 세 장을 읽으면 한 달이면은 책 한 권을 다 읽게 되는 셈이에요.
지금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렇고 7시간이라는 걸 알았을 때 제 느낌이 동전만 있는 주머니에서 동전을 다 모아보니까 한 2만 원 정도를 찾게 되는.
네. 시끌멍 태산이 됐네요.
근데 짜투리로 쪼개져 있어도 동전도 돈이잖아요, 결국은.
어, 맞아요.
소중한 건 똑같은데.
역시 선생님은 뭐든지 다 돈으로.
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 토막 시간을 얼마나 잘 활용하는지가 사실 우리의 어떤 시간 관리를 좌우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요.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라는 건 뭐냐면 이런 전체 시간에서 고정 시간을 빼고 남은 시간들을 토막토막 난 시간이지만 이거를 제대로 가치 있게 쓰는 방법을 알아보는 거죠. 그래야지 나의 잃어버린 시간들을 찾게 되는 거죠.
자, 이 과정을 선생님이 시각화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
조금 더 확실하게 여러분의 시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활동지를 아마 여러분이 받으셨을 거예요. 선생님, 이 활동지를 보면 월화수목 금토일이라고 해서 7일, 여러분의 일주일이 전부 다 들어있고요.
음,
시간은 30분 단위로 이렇게 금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전 7시에 시작해서 11시에, 밤 11시에 끝나는 거는 잠자는 시간 8시간을 뺀 나머지, 그리고 아침 9시부터 이제 3시까지도 사실 학교 가는 시간이라서 그 시간은 생략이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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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활동지를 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면 여러분의 고정시간을 여기다 쓰는 게 아니에요. 빗금을 쳐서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시간을 먼저 이 표에서 지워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빗금이 없는 시간이 저의 가용시간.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시간을 시각화해서 보는 방법이죠. 우리가 사실은 계획을 짤 때도 결국 뭐냐면요. 보이지 않는 시간을 잡아두는 거거든요.
맞아요.
우리가 그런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계획을 짤 때 우리가 왜 용돈이라는 것도 내가 다 10,000원을 탔어. 그러면 어떤 사람은 용돈을 봉투에 넣어서 따로따로 분리를 하기도 하지만 사실 대부분은 10,000원이란 돈이야. 그럼 생각을 하잖아요. 떡볶이값 2,000원, 아이스크림값 1,000원. 보이지 않는데 머릿속으로 계산해서 돈을 따로따로 분리를 해요. 그래서 내가 여유 있으니까 친구 선물은 뭐 500원어치 사줘야지, 1,000원어치 사줘야지를 정할 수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시각화시켜서 보는 방법이 되겠죠?
네. 그래서 약간 이렇게 그냥 머릿속으로는 아, 더 열심히 해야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자유시간이 좀 많이 생긴 걸 보니까 좀 뜨끔하기도 하고 좀 더 시간 관리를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아까 선생님이 책을 가지고 다니신다고 했던 것처럼 시간 관리를 잘 하려면 짜투리 시간에도 할 수 있는 과제 같은 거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네.
주로 이제 단어가 너무 많이 늘어나잖아요, 선생님. 영어 같은 경우도 너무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러면 숙어라든지 이런 작은 노트를 가지고 다니면서 짜투리 시간에 외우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시간 하면 또 하나. 같은 시간을 공부해도 공부가 잘 되는 때가 있고 너무너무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시간이 있잖아요.
네.
바로 효율이 높은 시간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 여러 시간대에 공부나 좋아하는 일을 해봐라 라고 해주셨는데요.
음. 아, 이거 뭐냐면, 사실은 이제 제가 중학생한테 가장 권하고 싶은 게 뭐냐면, 나의 시간, 저는 마의 시간이라고 얘기하는데, 나의 시간을 찾으라는 거예요. 내가 어느 시간에 가장 집중이 잘 되는지, 우린 뭐 올빼미형, 새벽, 아침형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부르기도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런 시간뿐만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했을 때 그 다음에 집중이 잘 되는지, 어떤 과목을 먼저 했을 때 집중도가 높았는지, 자, 이런 거를 빨리 찾아봐야 돼요. 물론 토막난 시간을 찾아갖고 뭔가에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집중할 수 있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때 시간대를 찾아야지.
음,
어떤 친구는 밤에 일찍 자고 새벽에 공부하는 걸 굉장히 선호를 하는 친구가 있고요.
네.
어떤 친구는 아침에 조금 늦게 일어나더라도 밤에 늦게까지 하는. 근데 저는 사실은 아침형 인간을 많이 권해요. 이유는 우리 친구들은 키도 커야 되고 성장을 하는 시기니까 많이 권하긴 하지만 잘 적절히 살펴가지고 노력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나의 시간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부분이 저희가 첫 시간에서 정의를 말하고 나라는 유형에 맞는 학습법을 찾기 위해 노력을 했었고, 두 번째 시간도 여러 가지 암기법을 알려주시면서 나에게 맞는 암기법을 찾아봐라라고 했잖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나에게 맞는 시간대를 찾는 것. 그러니까 역시 자기주도 학습의 기준은 저 스스로를 기준으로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네, 네.
만약에 내가 나 스스로를 모르고 밤에 공부가 잘 안 되는 타입인데 계획을 밤늦게 세워놓고 공부를 한다면 그것을 또 이루지 못하는 데서 오는 스트레스 굉장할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여러 시간대에 공부를 해보고 꼭 공부가 아니어도 좋아하는 일을 해보고 어느 시간에 집중이 가장 잘 되는지, 몇 시에 내가 10분을 했는데 100분 같은 효과가 나는지를 찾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세 번째 시간, 메타인지와 시간관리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선생님.
네.
메타인지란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오, 네.
내가 무언가를 아는지 모르는지를 아는 능력.
네, 네.
즉, 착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남에게 설명할 만큼 아는 능력을 메타인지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저희는 종이에 빈 종이에다 적어보는 백지학습법을 했고요. 자신의 약한 부분을 멘토로 찾아서 확인하는 학습 중요하게 얘기했고요.
네.
그 다음에 하브루타 학습처럼 말을 하면서 친구에게 설명하는 선생님 놀이를 얘기했습니다.
네. 그리고 시간 관리에서는 우선순위를 먼저 정해야 된다.
네,
그리고 시간을 좀 가시화하기 위해 이름을 붙여봤죠.
네,
전체 시간, 고정시간, 가용시간, 그리고 고정시간을 다 지우니까 나타났던 토막시간까지.
토막시간. 네,
그래서 이러한 시간에 내가 할 일을 좀 정해두고 중요한 일이라면 내가 가장 효율이 높은 시간대를 좀 찾아서 그 시간에 해보는 것으로 학습 효율을 높일 수 있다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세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